화면이. 예, 여러분, 예, 박자입니다. 여기 지금 의정부입니다. 의정부. 의정부에 저희가 지금 막 도착을 해서요. 지금 여기 골목이에요. 여기 봐봐요. 가능동이라는, 예, 골목입니다. 저 앞에서도 지금 차를 대고 약을 뿌리고 있고요. 여기 가능동이라는 그 외곽, 조금 외곽이고요. 여기 좁은 길목이에요. 그런데요, 지금 방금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은 제가 한번 설명을 좀 드리려고 영상을 찍어요. 마침 못 찍었어요. 원구가 다른 생각하고 있느냐고 카메라만 들고 있었고 잘못 저거 해서 찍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 이 옆에서 저희 차에 써붙인 거를 보는 척 하면서 할머니 한 분이 약을 저한테 저 있는 방향으로 계속 뿌리고 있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창문을 내려서, 할머니 그거 지금 가방에서 뿌리고 계시는 거, 앞에 이렇게 가방을 차고 있었거든요. 가방에서 저한테 지금 뿌리시는 약, 그거 치료제라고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준 약, 그거 지금 여기 차에, 우리 차에 써붙였듯이 화학무기입니다. 그랬더니 할머니가 가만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 그거 치료제라고, 우울증 환자들 치료, 저기 자살 막는 치료제라고 숨겨서 주시는데 그거 생각을 해보세요. 할머니 지금 가방에서 숨겨보고 쏘시고 계시잖아요. 그랬더니 예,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가 연세가 많으시니까 솔직하신 거예요. 예. 할머니 생각을 해보세요. 그 가방에서 쏘면은 저희는 차 안에 있는데 이 안에까지 그게 약이 들어가가지고 치료제라고 하고 주면 그게 치료제겠습니까? 이 철문을, 문을 뚫고 유리를 뚫고 들어와서 우리를 아프게 하면 그게 치료제겠습니까? 화학무기죠. 그리고 할머니 아시다시피 사람들 집 안에 있는데도 밖에서 쏴가지고 벽을 뚫고 아프게 하는데 그게 치료제겠습니까? 그랬더니 할머니가 아, 예. 그랬더니 아, 앞으로는 그 사람들이 주는 거 받지 말아야 되겠네요. 아유, 죄송합니다 하고 갔어요. 예? 그 원구가 다른 생각하냐고 난 찍고 있는 줄 알았더니 그걸 안 찍은 거예요. 옆에 앉아서. 예, 그래서 영상은 못 찍었는데, 그래서 제가 생각이 나는 게 어제도 이와 비슷한 일이 있었고 그저께도 비슷한 일이 있었었어요. 그저께는 저희 앞에서 여자하고 남자 젊은 사람이 약을 뿌려서 원구가 가서 이제 카메라로 그거 지금 가방으로 우리 조준해가지고 뿌리는 거 화학무기입니다 그랬더니, 그러니까 그거 뿌리지 마세요 하고 돌아왔더니 두 사람이 저희 차에 와서 두들기더라고요. 그래서 창문을 내려줬죠. 그랬더니 이거 저기 뭐야, 무슨 말씀이세요? 화학무기 저희 안 뿌렸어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예, 화학무기 여러분들이 화학무기라고 알고 뿌리진 않으셨겠죠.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치료제라고 속여서 준 거 화학무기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VX 살인가스라고 써붙였는데 여러분들이 치료제라고 받은 게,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거 지금 10m 밖에서 여러분들 가방에 숨겨가지고 핸드폰에 숨겨가지고 우리 차 안에 쏘면은 여러분들 그게 치료제라면 이거 뚫고서 예? 치료가 되겠습니까? 예? 그거 자체가 화학무기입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요, 저희 이 차가 작아요. 스파크라. 허리를 구부리고 이 손을 집어봐. 손을 이르면서 아유, 그 영상 어떻게 하실 거냐고. 올려야죠. 화학무기 테러를 하는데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정부한테 속아서 치료제라고 속아서 올려야죠. 그랬더니 아유, 안 올리면 안 되냐고. 아유, 안 되죠. 우리가 뭐 죄졌습니까? 화학무기 맞고 왜, 응? 영상도 찍어서 못 올립니까? 그랬더니 그거 좀 제가 실수했으니까 잘못했으니까 몰랐으니까 그 영상 좀 지워달라고, 올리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하죠. 이게 손을 모으고요. 그래서 원고한테 제가 알았습니다. 그리고 원고의 영상 지워드려라. 그리고 지워서 네가 얘기를 해봐. 사실인지 아닌지.
네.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좀 두 손을 모으면서 네, 네.
아, 이렇게 너 얼굴을 비치면서 해.
두 분이 좀 공손, 그러니까 남자분께서 좀 공손하게, 여자분은 조금 뾰리퉁하게 있었고, 네,
여자는 그냥 가자고 막 끌어당기는 거예요. 근데 남자분은 생각을 해보니까 큰일 날 상황이거든. 예. VX 살인겠어. 내 말이 일리가 있거든요. 예? 여러분들 집에 있으면 집에다가 이렇게 조준해가지고 쏘고, 차 안에 있으면 차 안에다가 밖에서 쏘고, 그 안에 맞는다라는 거를 맞추려는 건 차에다 쏘고 집에다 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애들이. 그 안에 있는 사람한테 맞추는 건데, 이 벽을 뚫고 차를 뚫고 사람한테 맞출 수 있는 게 자신들이 뭐라고 생각을 하겠어요. 예? 그건 불산입니다. 화학무기 성분, 불산 성분 때문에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데, 화학무기가. 예? 그거까지 제가 설명을 했어요. 그 불산 때문에 그렇다 그랬더니 이해가 가죠. 그 여자는 시겁을 해가지고 빨리 가자는 식으로 끌어당기는데 남자는 잠깐 있으라고. 그러더니 영상 좀 지워달라고. 네, 잘못했다고. 그래서 영상을 지워줬어요. 오늘도 또 이와 같은 일이 있었고요. 어제는 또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요. 저희가 둘이 어제는 거기 무슨 동이지? 자꾸 까먹는다요. 아, 왜 이렇게 기억이 안 나냐?
그, 아, 거기가, 예, 저도 당고개, 당고개.
너도 기억이 안 나지, 지금? 당고개역에서 지금 이쪽으로 온 거거든요. 어제 당고개 밤에 저희가 그 순댓국집에서 순댓국을 사가지고 차 안에서 먹었어요. 그랬더니 여러분들 이들 하는 이 조직 스토킹이라고 여러분들 부르죠. 조직 스토킹도 맞는 말입니다. 조직으로 감싸고 스토킹을 하니까요. 근데 이들은 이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파견된 정신건강 긴급 대응팀이고요. 여기 시민들은 뭐 마음지킴이 요원, 뭐 자살방지요원 해가지고 MOU를 맺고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MOU를 맺고 전부 모집을 해가지고 전 시민들에게 전국의 네트워크를 형성해가지고 지금 이걸 하고 있는데요.
이들이 하는 짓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그 오만 생활을 전부 방해하고 삶을 피폐화시키기 위해서 그런 행동까지 하더라고요. 저희가 식당에서 순댓국을 사다 먹고 나니까 그 순댓국 아줌마를 시켜가지고 저희 차 골목에다 대놨는데 차 앞에다 딱 차를 대고 약을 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근데 너무 많이 쏴도 쏴도 뭐 이거는 뭐 죽으라고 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가 카메라를 켜고 갔죠. 아니 아주머니 그 지금 차 안에서 쏘시는 거 화학무기입니다. 그랬더니 원구가 차 안에 앉아있다가 그 순댓국집 아줌마라고. 금방 순댓국 산 집 아줌마라고. 예? 그래서 내가 아주머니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똑같이 이제. 그랬더니 그 아주머니가 아유 알았다고, 미안하다고. 그와 동시에 이 대사 그러면 왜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신질환자라든가 과거에는 정신질환자들한테 이들의 F코드를 매겨가지고 정부가 이 짓을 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은 모든 국민들이 무기력, 우울증, 공황장애, 조현병, 치매, 환청, 환각을 호소하니까 이 자살과 일부에서 발생하는 자살과 흉악범죄를 막는다라는 미명하에 이렇게 전국의 네트워크를 형성했어요. 정신건강복지센터에 각 지역에 있는 동네마다 있는 그 개인에게 그 명의를 주고 정부기관, 경찰서, 뭐 법원, 언론, 대기업, 시청, 구청장, 시청장, 구청장, 경찰청장까지 그 정신건강복지센터장에게 모두 협조하라는 그 법안이 정신건강복지법안입니다. 개정안. 일주일 만에 야당, 여당 국회의원이 2016년도에 일주일 만에 통과를 시켜가지고 국민들이 모르게 캐비넷에 놓고 통과시켜주는 법안이에요. 국민들이 몰라야 되니까 일주일 만에 야당, 여당이 전 국회의원이 통과시킨 거죠. 동의하에. 예. 그래놓고 이렇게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모든 행정기관, 정부기관이 그 개인한테 전부 협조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화학무기로 만행을 할 거니까 정부기관이 할 수 없습니다. 보건소에서 하겠습니까? 예? 보건소는 보건이고요. 복지는 개인이 하는, 개인에게 명의를 줘서 하는 겁니다. 나라에서. 왜? 나쁜 짓은 개인이 하게. 자기들은 빠져나가려고. 법안만 만들어주고. 형제복지원 같은 상황이 그런 상황입니다. 30년간 500명이 넘는 사람이 거기서 맞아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형제복지원 같은 복지센터입니다. 예, 복지센터랑 개인에게, 예, 대표권 그 위임을 줍니다. 지금 여러분들 동네에 그 형제복지원 그 사장이 원장이 30년간 500명이 넘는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때려서. 그런데 2년 6개월 살고 나왔고, 그 사람이 가진 그 재산과 건물과 그 명의는 고스란히 아들이 물려받아가지고 지금 그 이름만 바꿔서 무슨 복지센터로 바꿔가지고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현재요. 이게 불과 몇 년 전까지 이루어진 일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뭐 정부의 뭐 불찰 그런 거 아닙니다. 복지와 보건은 그렇게 나뉘어져서 불법을 자행하는 것입니다. 왜? 노숙자, 정신질환자, 범죄 예방 예상자, 자살 예상자, 우리 사회에서 완전히 터부시켜가지고 매장시키는 겁니다. 네. 그게 지금 현재 지금 복지원이 대표적인 예고, 지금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지금 전국을 무대로 형제복지원화를 만들고 있고요. 이들이 지금 사용하는 것은 화학무기입니다. 전국의 아우슈비츠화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 식당 아줌마가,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주머니 식당 하시잖아요. 아주머니 식당에서 손님들이 소주 한잔 먹다가 다투면은 경찰이 왔다 가잖아요. 파출소에서. 그러면은 그 사람 그 신원 적어 가잖아요. 주민등록번호랑 전화번호. 그러면은 현재 지금 정신건강복지법안은 파출소 그 직원은 무조건 그 범죄 예상자, 질환 예상자로 해가지고 정신복지센터, 정신건강복지센터 장에게, 개인에게 모두 그 본인의 그 개인정보를 본인의 동의 없이 모두 주게끔 만들어 놓은 게 지금 정신건강복지법입니다. 네. 그것은 동사무소, 시청, 구청, 전부 모든 행정기관이 그렇게 하도록 해라. 네. 말이나 됩니까? 네. 그래서 이 테러를 당할 수 있다. 아줌마한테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뉴스 보면은 누구 자살했다는 뉴스 나오면 밑에 뉴스 자살 예방 뭐 상담 전화번호 있죠? 인터넷에서 다 있죠? 우리 버스 타면은 그 안내 판, 광고판에도 다 붙여 있죠? 정신건강복지센터 가면은 자살 그 상담센터 다 있습니다. 거기에 전화하는 즉시 여러분 개인정보는 정신질환자로 예상자로 미리 자살과 흉악범죄를 막는다라는 이유로 F코드가 자동으로 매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둘러싸고 이러한 쇼를 조직 스토킹이라고 불리죠. 이 쇼를 해서 괴롭혀서 이것을 어디 행정기관이나 경찰서나 병원 같은데 얘기를 하면은 아유 그럴 리가 있어요. 아저씨 아줌마가 뭔데 이렇게 수백 명이 둘러싸고 그렇게 24시간 감시하고 괴롭히겠습니까? 망상입니다. 망상이에요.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죠. 망상, 환각이란 얘기죠. 환청. 아, 욕을 한다. 저 사람들이 둘러싸고 나한테. 아유, 망상, 환청, 환각입니다. 그건 뭡니까? 전문용어로 조현병입니다. 그 말 나오는 즉시 여러분들은 조현병 환자가 되는 것입니다. 조현병 환자로 만들어서 가두고 하려고 이런 쇼를 하고 이거를 진심으로 얘기했을 때 그럴 리가 없어요. 당신은 망상입니다. 편안하게 망상입니다. 조심스럽게 얘기하지만 의사는 망상이에요. 약 지어드릴게 해놓고 여러분 정보란에 조현병으로 체크가 되는 것입니다. F코드가 매겨지는 것이에요. 정부에서 개인의 온갖 인권 다 침해도 되고 언제든지 가둘 수 있는, 예, 언제든지 해야 할 수 있는, 왜? 이 사회 해악이라고 찍히는 F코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일을 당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상담 그런 것도 조심해라. 그런 것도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그랬더니 아주머니가 아, 나도 환청환각이 들린다. 요즘 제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요즘 연예인들도 우울증, 공황장애 전부 듣고 아이들까지도 환청환각이 다 들리는데, 그래서 정부는 지금 모든 사람들을 미리 자살과 흉악범죄를 예방한다는 차원에서 미리 한다는 차원에서 둘러싸고 이 짓을 한다 그랬더니 나도 상담한 적이 있고 나도 약을 맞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얘기를 들으니까 아프고, 응? 막 이렇게 따끔거리고 비 맞는 것 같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습니다. 지금 네, 제 영상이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겁니다. 네. 지금 매일 이런 약을 쏘러 온 사람들이요, 이 진실을 대하고요, 그러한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당연한 반응입니다. 네. 곧 이들은 국민들의 손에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화학무기는요, 지금 이 만행은 전 국민들에게 공론화되지 않았고요. 네. 국민들의 허락 없이, 네, 동의 없이 이루어지는 사항입니다. 네. 정부에서는 긴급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서 하는 것이지만 전 국민들에게 반하게 화학무기를 손에 쥐어줬고요. 아이들과 임산부에게까지 쏘라고, 치료제라고 속여서 반의 국민들은 화학무기를 맞고 인생이 피폐해지고 삶이 피폐해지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정신병 환자로 몰려서요. 예. 자살을 막는다고요? 자살을 시키는 거고요. 범죄를 막는다고요? 범죄를 저지르게 해서 가두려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이미 정신질환자다라고 자신들끼리 코드를 매겼어요. 네. 여러분들 곧 이것이 진실이고 곧 국민들의 엄청난 분노가 일어날 것이고 이들은 그 대가를 당연히 치러야 될 것입니다. 화학무기 살포는요, 네? 그것도 정부가 국민들에게, 국민들의 손에, 어린아이에게, 초등학생, 중학생 손에게까지 화학무기를 쥐어줬다? 네? 쏜 사람도 모르고 하면 무기징역이고 알고 하면 사형입니다. 화학무기. 네. 여러분들 이 점을 잘 인식해 주셔서 용기 내셔서 이겨 나가시길 바라고, 또 빠른 시간 안에 저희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이 나라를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아이씨. 여러분 이 차 보세요. 여기 지금 여기 골목에다 잠깐 대고 이렇게 있는데, 예, 여기서 저희가 지금 식사를 좀 하고 그러고 있어요. 이렇게 차를 대고 약을 여기다 쏘고 있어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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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차를 대고, 예, 저기 뭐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치료제라고 속인 약을 차에다가 쏘고 있어요, 이렇게. 예? 차를 대고. 예. 그거 화학무기입니다. 화학무기는 들어가. 어? 지금 보셔요. 보시는 거예요?
뭐요, 왜 보여?
예. 아니, 지금 저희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우울증, 요즘 국민들 환청환각 일으키고, 저기 자살 사건 일어나고 그러니까는 자살을 막는다라는 미명하에 시민들에게, 예, 그 핸드폰, 가방, 차량에다가 발사체를 숨겨줘가지고 무력화시키고 자살하고 그러면 무력화시킨다라고 약을 뿌리게 하는데 그게 화학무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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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응, 아,
보셔요. 차에서 지금 뿌리면은 이거를 뚫고 들어와서 맞아요, 사람한테.
응, 응, 응.
예? 그게 뭐겠어요? 그게 치료제겠어요? 차를 뚫고, 그리고 집에 있으면은 벽을 뚫고 쏴서 맞춰요. 핸드폰을 도청감청해가지고, 정신건강복지법안을 개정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인터넷 보시면은, 유튜브 보시면은 이것이 보이지 않고 이렇게 쏘니까 전파 무기라고, 보이지 않고 아프니까 맞고, 그리고 수천 명이 둘러싸고 괴롭히니까 살질 못하게 하니까 24시간.
어, 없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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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러지. 응.
예?
근데 그 사람은 누구야?
예?
맞는 사람은 어떤 사람을 공격해서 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정신질환자들이었는데 지금 전부 사람들이
응, 응. 이런 사람들?
무기력, 우울증, 공황장애, 치매, 조현병 다 걸려 있잖아요.
응, 응. 그려, 그려, 그려. 응.
환청환각 아이들도 다 지금 호소를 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 중에 이제 개 중에 자살, 아이들도 자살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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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예인들도. 그리고 흉악범죄들도 일어나잖아요. 그런 걸 미리 막겠다고 요즘은 아이들 우울한, 이 지금 우울증 때문에 자살 방지센터에다가 정신건강복지센터에다가 상담을 하잖아요.
그렇지.
그러면은 미리 자살이나 흉악범죄를 막겠다고 해가지고 그 개인정보를 정신건강복지센터에다 다 넘겨줘요.
그걸 쏘는,
경찰, 예? 시청, 구청장이 정신건강복지센터 법안에 경찰, 시청, 구청 <coughs> 상담만 해도 이런 데 써붙이잖아요.
이런 사람, 그런 사람들 상담했는데? 어, 그니까.
우울증 상담하시라고. 뉴스에도 나오잖아요.
그니까, 그래요.
전화번호. 거기 전화만 하면은 개인정보를 시청, 구청, 보건소, 경찰서, 법원까지 정신건강복지센터 장에게 바로 넘겨줘야 되는 법안이 정신건강복지법안이에요.
뿌려버리는구나. 예, 예,
근데 정신건강복지센터는 개인이야.
예, 예, 그렇죠.
예, 개인이라고. 요 동네마다 있는 게. 그렇게 정보를 넘겨주고 돈을 이렇게 둘러싸는 사람당 1인당 얼마씩 그들에게 주고 둘러싸고 이렇게 24시간 괴롭히고 약을 쏘는 거예요.
응.
예?
아, 가서 나도 상담하려고, 아, 요즘에 그냥 막 그래서, 그러려고 그랬더니 하지 말아야겠구나.
아, 큰일 나요. 큰일 나. 하지마. 이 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지금 국민들이 지금 뭐 사람들이 이게 이 지역사회를 안전하게 지킨다라고 그렇게 하는, 그렇게 미명하에 이걸 하는데, 정신질환자가 아니래도 상담, 그 다음에 여기 장사하시잖아요.
응, 예.
술 한잔 먹다가 이렇게 요즘 사람들 화 많잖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요즘에 다.
이제 뭐 좀 시끄러울 것 같다고 경찰 부르잖아요.
응, 응,
그러면 경찰이 적어가잖아요.
응.
그거 바로 정신건강복지센터에다 넘겨요.
이 그런 경우 어떡해.
개인의 동의 없이
응.
넘겨주게끔 만든 게 정신건강복지법이에요.
이번에 그 통과됐어요?
예.
법에서? 미쳤구나.
2016년도에
응,
개정이 됐는데 일주일 만에 야당 여당 국회의원들이 전부 동의를 해가지고 넘어가 버리고 그것을 이거 화학약품으로 괴롭히고 이렇게 감싼다라는 걸 감추기 위해서 캐비넷에 넣어버리고 우리나라에서 일주일 만에 야당 여당 100% 국회의원들이 동의해가지고 법안이 통과되는 법안이 어디 있어요.
오케이 해버리는 거야?
아무리 급해도 몇 년이 걸리는데 쌓여있는 게 얼만데 그게 왜 일주일 만에 통과시켰냐.
그렇지.
국민들이 이거 이렇게 하는 거 화학무기인지를 모르게 하려고. 예? 그래서 지금 인터넷 보시면 아실란가 모르겠지만 전파무기, 조직 스토킹 피해자들, 예? 그 다음에 뭐 층간소음 위에서 쿵쿵 내는 거, 예? 그게 다 지금 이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괴롭히고.
이거 검색 쳐보면 나오는 거야?
예, 이거 페이스북에, 예, 페이스북에, 예?
사장님이셔? 응. 아.
근데 사람들이 이게 지금 차에, 가방에, 핸드폰에, 여기 지금 하루 종일 수천 명이 둘러싸요. 그리고 계속 이렇게 지나가는 척 하면서 쏘고, 경찰차에서도 가방에다 숨겨서 쏘고, 예? 경찰차도 지나가면서 소방사 차도 탄폐해요. 법안이 그렇게 돼 있어요. 협조하라고 돼 있다고. 법원까지도, 언론도. 그 법안에, 예? 그래 놓으니, 이 당하는 사람들은 여태 몰랐다고. 전부 보이지도 않고 차에서 숨겨서 쏘는데, 아, 내 얘기 들어봐봐.
그러면은, 그거 맞은 사람은 어떤 증상이 일어나는 거야?
화학무기니까 온갖 한 방에 호흡곤란이 와요. 비소 같은 거는 독약이에요. 극약. 옛날에 왕들이 사약, 그거 한 방, 내가 그거 온갖 독약, 비소, 예?
응. 예, 예, 예. 사약 내린 거.
그 다음에 염소 호흡곤란 오는 거, 염소 VX 살인가스, 김정은이 김정남 죽인 거 VX 살인가스, 일본에서 그 저기, 어?
응, 응,
옴진리교가 써가지고 사형당한 거, 그 다음에 지금 러시아에서 노비촉, 예? 그런 것들이 뭐냐면 신경화학 독극물이에요. VX하고 살인가스는 저기 뭐야, 치매 치료제가 성분이에요. 원 치료제가. 그 다음에 비소는 암 치료제이기도 해요.
응.
적은 양은.
적은 양.
예, 아시다시피 우리 음료수에도 전부 화학물질들, 그게 적은 양들은 도움이 되고, 또 어느 정도 양이 올라가면 따갑고 호흡곤란, 기침, 설사, 배탈, 예?
응. 그렇지, 예, 예, 예.
그 다음에 뭐 경련, 더위, 한 방에 더위도 오고 땀이 줄줄 나고, 한 방에도 추위가 15도로 떨어지고, 이런 증상이, 그러니까 치사량의 100분의 1로 이걸 희석을 시켜서 여기다 넣어주는 거야. 핸드폰, 가방, 차량에다가 장치를 하는 거야. 그리고 이게 뚫고 들어가는 이유는, 요번에 일본에서 발표를 했잖아요. 한국에서 불산을 화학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일본에서 수입을 하고 있다. 불산. 아베가 발표를 했어요. 불산은 VX하고 살인가스 화학무기를 쓰는데 꼭 필요한 물질이다. 한국에서 지금 화학무기를 만들고 있다. 네이버 가서 쳐봐요. 거짓말인가. 그게
갖고 왔어?
갖고 와서 이거?
자, 보세요. 아베가 아무리 우리가 우리 싫어하고 나쁜 놈이지만 한 나라에 미국 다음에 강대국이고 민주주의 국가의 정부의 수장이고 정부예요. 그런 거짓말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발표한 거는 우리나라 국회의 자료를 가지고 발표를 한 거예요. 예? 그 갑자기 2년 사이에 왜 그 불산이 보이지 않은 수증기화돼서 일직선으로 날아가고 이 물체를 모두 통과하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절대로 개인이나 그 화학물질에 대해서는 개인이나 이런 데 알려져 있지가 않아요. 한 군데 쓰여요. 반도체 공장에.
제가 사장님,
그래서 사람들은 그 물질하고 이걸 VX 약품을 섞어서 쏘니까 도대체 안에 있어도 아프고 아프고 보이지도 않고 집에 있어도 그걸 당하고, 그러니까 인터넷에 보시면은 전부 병 들어가지고 지금 죽어가고 있고 직장 나가도 다 둘러싸고 쏘고. 예?
제가 이거 한번 쳐볼게요.
예.
병군이 나도 이상하게 안 아프던 게 아프고 그러거든.
그럴 수 있어요.
한번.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내가 이 사실을 알리고 다니 화학무기라는 걸 느꼈어요.
예.
내가 알게 됐어요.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몰랐어요. 그래서 이거를 알리고 다니니까 지금 장난이 아닌 거야. 죽이고 싶어가지고.
아, 정부에서?
아, 이거 지금 쏘고 있는 게 전 국민들을 정부가 속여가지고 법안까지 내가 다 밝혀가지고 인터넷에 다 올리고 있고, 이게 화학무기 VX 살인가스는 사형이에요.
네. 예.
그걸 알리고 있으니 지금 난리가 났지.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조금만 어디가 우리가 피신도 못하게끔 사람들 다 동원해가지고 다 차에다가 가방에다 숨겨가지고 계속 움직이지도 못하게, 우리가 식당에 왜 아까 얘가 순댓국 시켜 갔잖아요. 우리는 거길 차에서 내리지도 못해. 약을 확 맞아가지고.
어.
그래서 여기 앉아서 먹는 거예요. 밥조차도 꼼짝도 못하고.
그래서 밥 두 그릇 더 드렸어, 그냥.
예, 고맙습니다.
응.
그런 입장이에요. 좀 저기 어르신 좀 잘 좀 알고 좀 저거 해주십시오.
아니, 아, 내가 한번 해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지금요, 저 사장님이 지금 이 차량을 앞에다 대놓고 약을 엄청나게 뿌렸어요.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드니까 차를 여기다 대주시고 저쪽에서 또 차가 나오니까 그런데, 방금 저희가 여기다가 차를 왜 댔냐면, 저 사장님이 저 순댓국집 주인이신데 우리가 거기서 지금 순댓국을 사가지고 저 원고랑 차 안에서 먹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얘네들이 아주 기만하고 사람 괴롭히는 거는 온갖 짓을 다 하잖아요. 악마적인 짓을. 그러니까 우리가 순댓국 산 그 사장님 차에다가 그 화학무기를 설치해가지고 지금 앞에다 대고 쏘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내 얘기를 듣더니 지금 무슨 얘기, 그게 사실이냐고. 나도 몸도 아프고 그런데 지금 약 차에다가 쏘고 계신다. 어? 그거 화학무기다 그랬더니, 어? 검색해보고 놀라시는 거예요. 어? 얘기를 쭉 들어보고. 예?
이렇게 시민들 반은 화학무기를 손에 쥐어주고 어린아이, 임산부에게까지, 노인들까지 화학무기를 가방, 핸드폰, 스마트폰, 차량에 설치를 해서 쏘게 만들고 반은 맞아서 죽게 만들고 이런 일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 현장을 제가 녹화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